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또 오늘 아주 여러분들의 무드있는 밤을 위하여 체험을 하러 왔는데요 아니 근데 아이 <laughs> 언니 이상 예쁜 걸 만들어야 돼요. 뭐 각자 개성을좀 살려서 나 진짜 못 만들잖아. 저 똥손이가 똥손. 근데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. 그래그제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볼까요 안녕. 오 물만 들러오는 거? 선생님 너무 예쁘세요. 저걸 만든다고요? 어, 저 무드등이 우리가 도전했죠. 오, 어, 예뻐. 어, 저 되게 어려울 어, 것 같은데? 대박. 지금 방송에서 무수 네. 씨가 네. 직접 이 엘리베이터를 어. 만드는 장면이 방송을 통해서 엄청난 주의을 받고 있거든요. 제가 사실 도안을 그려온 게 있는데. 오! 오. 오. 네! 오! 와! 해서이 무드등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 가지고. 음, 제가 멋있다. 직접 도안을 그려 봤어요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다. 이렇게. 와. 이렇게 했네. 너 벌써 시작했어? 네. 응? 뭐 아, 네. 아, 진지해, 진지. 어, 저런 거. 잘한다. 와. 잘한다. 와. 멋있어. 아, 이게 소지서 배님이 하신 거거든요. 나랑 아크릴. 갑자기 아크릴판 만들게. 진짜 침착한 사람들을 좋아했 진짜 집중했 진짜 집중했어요. 와 엄청 잘. 수승이 되게 잘하고 있다 지금. 앉아서 이렇게 구부 해서 한 자세 동안 계속 한, <웃음> <완전> <웃음> 일을 하니까. 와, 저거 진짜 정성이다. 음, 진짜. 아, 선물 받은, 느꼈어요, 정말. 아, 어, 이거 진짜, 여러분, 이런 선물 받으면. 진짜, 낮에도 켜주세요, 낮에도. <웃음> <웃음> 제가 약간 화냈는데. 그 분이 계신 쪽으로 매일 아침마다 좋아하세요. 치는 <laughs> 진짜 잘해요. <laughs> 진짜 잘한다. 아직 안 봤잖아요. 빨리 했잖아요. 아, 빨리 했다고야 이쪽으로 전혀 해 야, 전혀 안할것 <laughs> 같아요, 지금. 그림까지 그렸는데 소원 없이. 야, 야, 언니는 <laughs> 정이 언니 네 글자 썼는데 저렇게 오래 걸려요. <laughs> 네, 다 했어요 잘했어요. 네, <laughs> <laughs> 우와, 됐다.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따라라라 <laughs> <양쪽 다다다. 웃음> 아니, 뭐 이렇게 양쪽에서, 양쪽에서 지금. 네. <laughs> 진짜 섬세하다. 글씨 너무 아, 진짜 아, 진짜 예쁘다. 진짜 반짝. 너무 예렸다손방이 손은 누구 손이에요? 제 손이에요? 어? 이 손은 누구 손이에요? 제 손이에요? 어. 어, 어. 어? 어느 손이에요? <laughs> 어. 내 손이네. 우와. 두 번째 거 기생충. 기생충. 장인방이 진짜 승희 뭐야? 아 이거 우리예요? 네. 오. 그 대박이다. 안에 출연진들을 싹다 우리로 바꿨어요. 이거 보라다. 네 맞아요. 아 이거 희진한 거 나다. 아 저는 왜 이렇게 이거, 커요? 옷도 되게 희진 언니가 끝이야. 어. 이게 이게 언니고 여기 있는 사람이 언니 순이. 맞아요. 아 순이 있어 순이. 끝에는 너예요? 네. <laughs> 옆에 이렇게 딱 무드등 딱 켜놓고 하면은 다르겠다.